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활과 윤립 채널의 윤립쌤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폭력의 예방과 대처 방안 파트입니다. 힘내서 시작해봅시다. 오늘도 역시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 전 오늘의 라떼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라떼는 말이야. 에헴, 라떼는 말이야. 띠부띠부실이 뭔지 아나요? 네, 샤니에서 나오는 빵에 들어있는 스티커를 띠부띠부실이라고 합니다. 라떼의 가장 유명한 띠부띠부실은 바로 요 포켓몬 스티커였습니다. 어린 시절 정말 죽어라 모았던 포켓몬 스티커 콜렉션 그립습니다. 아, 참고로 사진은 퍼온 사진입니다. 수백 장 모아놨었는데 안타깝게도 사촌 여동생에게 넘겨버렸습니다. 이 스티커 때문에 전국의 수많은 어린이들이 난리였습니다. 스티커만 챙기고 빵은 버리는 친구들도 많았는데 빵 버리기는 금지입니다. 자, 오늘의 추억은 이렇게 정리하고 이제 수업에 들어가 봅시다. 오늘은 폭력의 예방과 대처 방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애초에 폭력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중요하겠죠. 예방법을 알아봅시다. 첫째, 감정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폭력은 충동이나 분노를 조절하지 못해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정 조절이 중요합니다. 화가 났을 때는 되도록 말을 삼가고 심호흡이나 명상 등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은 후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화났을 때 말해봤자 나쁜 말밖에 안 나옵니다. 자, 이 호수 사진처럼 우리 마음을 평화롭고 잔잔하게 만든다면 폭력이 발생하지 않겠죠. 둘째, 공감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이해해준다면 폭력은 발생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폭력으로 일어날 결과를 예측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폭력으로 겪을 상대방의 고통과 나의 죄책감과 내가 져야 될 책임 등을 생각한다면 폭력은 점차 줄어들 것입니다. 셋째, 법과 제도의 마련이 필요합니다. 사회적으로 피해자는 보호하고 가해자를 선도하는 그런 제도가 필요합니다. 피해자가 상처를 회복할 수 있도록 상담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고요. 또한 가해자에게는 폭력에 대한 처벌과 폭력의 심각성을 이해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제도가 있다면 폭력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회 분위기 조성이 필요합니다. 대중매체에서 폭력을 미화하지 않고 대화와 토론을 통해 갈등을 해결하는 분위기 조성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를 바탕으로 폭력을 허용하지 않는 사회 구성원의 의식을 형성해야 합니다. 그럼 폭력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폭력의 대처 방법입니다. 첫째, 불쾌감을 표현해야 합니다. 폭력을 가하려는 상대방에게 폭력에 대한 자신의 불쾌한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폭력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둘째, 폭력 상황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폭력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감정과 분노에 몸을 맡겨 폭력을 휘두르는 것보다 일단 폭력 상황을 벗어나 폭력의 피해를 막고 서로 이성적으로 판단할 기회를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단 머리를 식히고 다시 나중에 얘기해보는 거죠. 셋째, 주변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혼자 해결하려 할 경우 폭력이 더 심해지기 쉬우므로 부모님이나 선생님, 경찰, 학교폭력 센터 이런 곳 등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폭력 피해자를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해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치료를 받거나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또한 부모님, 학교, 상담기관 등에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폭력을 방관하면 그 폭력의 피해는 결국 우리에게 확대됩니다. 방관하지 않도록 다들 적극적으로 피해자를 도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